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큰 이제 대선이 치러졌고 또 결과가 나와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당선되셔서 대통령으로 지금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야를 다 떠나고 또 이념을 다 떠나서 이 나라가 정말 정상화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나라가 정말로 정상화가 될 수 있도록 또 올바른 나라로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한 사람이 선택돼서 그 사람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이 시간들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일하실 일들, 또 우리가 있으면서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 나라가, 이 나라가 정말로 건강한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도 같이 함께 기도하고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도 함께 어떻게 하면 건강한 나라가 될 수 있을지, 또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우리가 그렇게 실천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생각했던 것이 있어요. 처음에 이제 개척하면서 생각했던 거. 우리는 세상에서 좀 이렇게 듣기 좋은 말 하면은 이런 말, 이 정도면 됐어. 어떤 일을 할 때에도 이 정도면 충분해. 이런 얘기 들으면 굉장히 기분 좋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막 열심히 뭔가를 해서 이뤘는데 주변에서 누군가 또 내 선임 목사님이 평가를 해주실 때, 야, 이 정도면 충분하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듣는 것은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에요. 칭찬받는 일 같잖아요. 나 나름대로도 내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면 그래도 뭐 감사한 일이지 하고 우리가 그렇게 넘기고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세상적으로 바라봤을 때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고 했을 때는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하는 이 언어가 굉장히 어떻게 하면 좋아 보이고 그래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겠지만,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언약을 믿는 언약의 백성들이 이 정도면 됐어라고 하는 그 의미는 굉장히 안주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어느 전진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좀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더 이상 신앙의 전진 하지 않고 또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보려고 하지도 않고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더 심도 깊게 깊게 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이 정도면 되지 않나? 라는 것으로 좀 멈춰 있는 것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얘기가 아니라 제 얘기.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이 어디에 있었죠? 갈대아 우르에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이제 어디로 오냐면 하란으로 오죠. 근데 거기에 그 땅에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는 목적지였는데 그쪽에서 그냥 정착하면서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살게 되면서 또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부름을 부르시고 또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가나안 땅으로 온 게 아니라 중간에 어디예요? 하란이라는 땅을 거쳐서 그곳에서 정착하면서 삶을 살았다는 얘기죠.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은 땅 아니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는 어디 가나안이라는 것도 잘 모르지만 이 정도도 괜찮아. 이 정도면 우리가 만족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어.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우리 따뜻한 교회가 처음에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비전과 마음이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 이 따뜻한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하는 것이었어요. 이웃들에게. 그러면서 제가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내가 지금 안주하고 있는 것이 뭘까? 다른 사람들이 저한테 뭐 교회 괜찮아, 사역하기 어렵지 않아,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신 분들이 이제 목사님들이 좀 계세요. 뭐 통하면 다 그거를 물어보세요. 처음 마디가. 저는 너무 감사하죠. 이 정도면 괜찮아요. 한 게 제 입에 그냥 달려 있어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 정도면 감사해요. 이렇게만 해도 그냥 한 게 감사해요. 굉장히 저희를 겸손히 하면서 감사의 표현을 막 드러내는 것 같지만 제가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이 언어가 내 삶에 그냥 배어있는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괜찮아. 더 이상 무엇인가를 진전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 있는데 그 소명을 더 이상 내가 따라서 순종하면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힘써서 애써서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잘 보여지지 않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있어서 내가 이 정도면 됐어가 얼마나 게으른 것이고 얼마나 나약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얘기가 아니라 제 얘기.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들은 좀 진짜 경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 있는데 그 소명을 이루기까지 우리가 이 정도면 됐어가 아니라 하나님 기준은 더 큰 게 있는데 우리가 너무 그것을 하나님을 제한해버리고 여기에서 그냥 머물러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 않나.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교회적으로 마찬가지고요. 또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정도면 됐어 해서 그냥 머물러서 더 이상 진전하지 않고 앞으로 가지 않고 그냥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걸 준비하셨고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이 때로는 귀찮고 힘들고 어려워서 뭔가를 다시 도전해서 또 흔들릴까 봐 걱정되는 마음으로 그냥 주저앉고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 생각됐어요. 우리가 이것을 경계해야겠다. 왜냐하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이 등장하죠. 근데 아브라함이 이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가 몇 살이었냐면 99세였어요. 근데 이 오늘 말씀 바로 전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16 말씀은 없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16장 16절이 바로 전절이거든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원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뭘 얘기하셨습니까? 너의 자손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제 너는 복의 근원이 되고 너의 자손은 많아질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지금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았을 때가 몇 살이라고요? 86세였다고. 86세에 지금 하갈, 아내도 아니에요. 아내의 종이었던 자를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데 이스마엘을 낳는 이때가 86세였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17장 1절로 넘어가는데 17장 1절에는 뭐예요? 99세. 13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13년 동안에 어떤 얘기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 외에 뒤에 17장 하반절이나 18장 쭉 이렇게 보면요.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을 갖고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이스마엘을 낳는데 어쨌든 나의 내 씨고 내 자녀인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 만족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중에 내가 너를 통해서 이렇게 낳을 것이다 얘기했을 때 사래는 뭐예요? 뭐라고 얘기하면 아내는 아유 우리가 나이가 몇인데 지금 이런 얘기를 하세요. 막 이런 얘기하죠. 상황적으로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지금 서로서로 알고 있고 그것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나에게 자녀를 많이 주신다고 했는데 보니까 이스마엘이 있잖아. 그 종을 취해서 낳았던 이스마엘, 하나님께서는 이 예를 얘기하셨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레짐작 생각하고 여기에 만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늦은 나이에 이 자녀를 낳았어요. 귀하고 귀한 자녀를 낳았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스마엘이 지금 99세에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왔잖아요. 이스마엘이 지금 13살이 됐다는 거예요. 13살이 되면서 점점 어떻게 됩니까? 그 아버지와 닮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겠죠. 그런 모습들이 있으면서 이 자녀를 보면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마 이 아브라함은 손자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러면 그 할아버지들이 손자, 손녀 딱 보면 무한 사랑을 주잖아요. 왜요? 그냥 보고 그냥 다니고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봐도 기뻐요. 즐거워요. 행복해요. 그런 만족감이 지금 뭐예요? 이 아브라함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런 만족감이 있으니까 더 이상 뭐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이 아, 얘로 충분해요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지금 기분, 내 상황 이런 걸 바라봤을 때 이스마엘이 여기 있는데요. 이 아이로도 그냥 충분합니다. 더 이상 일 안 하셔도 돼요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 이 아브라함에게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사래를 통하여서 낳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다라고, 복이 될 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너를 통해서 수많은 자녀들이 일어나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금 뭐예요? 지금 당장에 지금 앞에 있는 자기 이 이스마엘을 보면서 그냥 거기에서 멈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다시 한번 나타나셔서 뭘 얘기하고 계신 겁니까? 다시 한번 비전을 주시고 계세요. 아니야, 그게 끝이 아니야. 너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낳은 그 자녀가 또 너의 그 많은 후손들을 낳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소명감을 주시거든요. 오늘 말씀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뭐냐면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뭘 하셨다고요? 99세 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그 이스마엘로 그냥 만족하고 그냥 이 정도면 됐어라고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안주하고 있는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하고 있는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 말씀을 명확하게 들으려면 우리는 말씀을 읽고 말씀 묵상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지금 그냥 어느 날 그냥 순간적으로 보영아 하면서 막 에코 엄청 많은 걸로 보영 와 와 와 와 내가 왔다 이런 개념의 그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이 말씀을 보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 싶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한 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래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면서 뭘 이야기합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어떤 하나님이요? 전능한 하나님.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하나님이 바로 이 하나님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엘샤다이라고 그러거든요. 샤다이는요, 모든 것을 채운다, 충족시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님들 이렇게 맞이할 때 우리 집에서 또 우리 교회에서 다 여기서 막 1,000명을 모일 수 없잖아요. 그렇죠? 다 여기 있는 간식을 다 나눠줄 수가 없어요. 오늘 간식도 안 사가지고. 간식을 아침에 기대를 많이 했는데 간식이 없어가지고 많이 마음이 흔들렸죠. 우리 인간은 그렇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1,000명이 하든 10,000명이 오든 다 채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모든 만물을 채우시는 분이 뭐예요? 하나님이세요. 충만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뭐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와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됐습니다. 그리고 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을 포기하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지금 상황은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라고 오시면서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내가 할 수 있어야입니다. 그렇죠? 내 말씀대로 너는 이루어지면서 삶을 살아갈 거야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 따라가시길 바라요. 오늘 말씀에 또 1절 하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행하여는요 걸어가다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완전하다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아브라함에게 뭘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믿음으로 삶을 걸어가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뭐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너가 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라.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우리 상황과 여건과 환경은 안 돼 보일 것 같고 실패할 것 같이 보이지만 아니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가능한 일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가능하다. 내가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도 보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이런 것은요 완료형으로 끝나요. 그렇게 될 것이다, 된다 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상황은 아닌 것 같아 보이고 어려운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완료된 거예요. 그걸 완료됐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그렇지 않지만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라는 마음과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을 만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다시 한번 비전 부르심을 주세요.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이 이제 더 이상 너를 아브람이라 부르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부르겠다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이름이 바뀌기 시작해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다는 것, 다르게 불리어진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어요. 우리 사울도 있잖아요. 사도 바울도 원래는 사울이었는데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때부터는 뭐예요? 바울로 불리기 시작해요. 물론 이게 어떤 그 식으로 부르냐에 따라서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저렇게 부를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이후에 성경에서는 바울로 불러요. 그 얘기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그 삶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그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가두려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삶을 살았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제는 그런 삶이 아니라 자기가 핍박했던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삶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소명이 사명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부르셨구나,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구나 라는 걸 명확히 깨닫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뭐예요? 이름이 바뀌었죠. 야곱도 뭐라고 합니까? 야곱도 하나님께서 더 이상 너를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택하셔서 지금 무엇인가 새로운 소명과 부르심을 주실 때 오늘처럼 네가 이제 더 이상 아브람이라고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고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어떤 뜻이 있냐면요, 존경받는 아버지라는 뜻이 있어요. 그냥 아브람은. 그리고 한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아브람은 바뀌기 전에 아브람은 존경받는 아버지 그리고 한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의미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비전을 주시면서 또 뭘 얘기하시냐면 아브라함이라고 하시잖아요. 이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통하여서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도 믿음의 조상하면 누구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모든 자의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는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비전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작은 단위, 그냥 주변에서 존경받는 아버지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뭐예요? 내가 너를 통하여서 사래를 통하여서 자녀를 낳게 하고 그 자녀가 정말 무수히 많게 하겠다. 가나안 땅에 가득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겠다라고 하면서 비전과 부르심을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시면서 아브라함이라고 바뀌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가나안 땅은요, 그 땅에만 가야 돼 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땅 가나안, 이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가나안에 가서 살아야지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셨을 때 그 다음에 비전을 주시고 새롭게 그 길을 열어주시고 또 이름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을 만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오늘 말씀에 나오진 않았지만 하갈을 취해서 자녀를 낳잖아요. 이것을 보면 우리가 나이도 많이 들었고 지금 현 상황 속에서는 이게 아내가 얘기했던 하갈을 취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눈에는 더딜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조급할 수 있어요. 나 나이가 86세인데 여기서 더 먹으면 우리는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나요. 그럼 몇 세 이상 되면은 그때는 힘들어지니까 그 안에 모든 걸 다 이루어놔야 돼. 막 이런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너희가 그 나이 한 60세 정도면 네가 다 이룰 거야, 다 이룰 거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86세가 됐는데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86세가 됐는데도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진짜 이게 실질적으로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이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은 이건데 그래도 그냥 그거 말고 여기에서도 이 정도까지만 해보자. 그래서 스스로 우리가 그냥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해놓고서 그 결과로 나온 것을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그래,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지 하고 생각하고 그냥 거기에 멈춰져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은 달라요. 우리가 늦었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이 늦었다 할지라도 그게 늦은 것이 아닐 수 있어요. 오늘 99세에 지금 아브라함을 만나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99세에 만나셔서 또 새로운 비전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에게 부르시고 또 소망을 주셔서 또 결국엔 자녀를 낳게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너무 마음에 조급해하지 마세요. 특히 고3 이제 살고 있는데 마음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크세요. 그걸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가세요. 오늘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행하여 완전하라는 건 어떤 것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럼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더딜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을 품고 그 안에서 세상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서 내가 이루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때로는 묵묵히 기다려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함으로 주 앞에 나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한번 해주실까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다시 한번 이제 인사할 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죠. 하나님의 계획이 정확히 무엇인지 드러나기 전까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 주님을 믿고 신뢰하시고 두려워와 걱정, 근심보다 소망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실까요?